안녕 친구들. 자, 5월 29일 금요일 국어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5월이 끝났네요. 금요일이니까 주말을 보내고 나면은 6월 1일 월요일부터는 6월이 됩니다. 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벌써. 그리고 6월 3일 여러분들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학교에 나오게 됩니다. 너무 기대되고 설렙니다. 여러분들도 선생님도 기다리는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얼른 우리가 같이 만나서 공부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국어책이랑 국어 활동을 같이 공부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좀 바빠요. 일찍 끝내주세요. 이런 이야기 할 수 없어요. 오늘은. 자, 국어책 74쪽, 그리고 국어활동책 16쪽, 그리고 국어활동에는 붙임딱지도 준비합니다 했는데요. 준비한 친구들은 그대로 쓰면 되고요. 만약에 못 뜯은 친구들은 천천히 뜯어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국어책부터 먼저 할게요. 74쪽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을 파악하며 글 읽기. 네. 아, 어제 국어가 안 들어있어서 섭섭했다고요? 헉, 어머, 진짜 고마워. 아마 매일매일 하던 국어 수업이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서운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속이 시원했다고요? 뭐 그럴 수도 있겠죠. 뭐 그래. 뭐 속이 시원했든 안 했든 어쨌든 국어는 공부를 해야 되는 건데 이왕 하는 거 즐겁게 공부를 시작해요, 우리. 자, 그럼 지금부터 국어 공부 시작합니다. 국어책 74쪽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을 파악하며 글 읽기. 1. 자신이 아는 전통과자의 종류나 전통과자를 먹어본 경험을 말해봅시다. 옛날에는 엿이나 약과를 과자처럼 먹었다고 들었어. 오, 할머니께서 달콤한 약과를 주셔서 맛있게 먹은 적이 있어. 자, 말주머니가 비어있네요. 여러분들 먹어본 경험 있나요? 네, 손든 친구. 네, 설날 강정 먹었어요. 네, 그것도 한과 맞습니다. 아, 전통과자 맞습니다. 또 어떤 친구? 아, 그거 전통과자인지 모르겠는데요. 저는 떡 먹었어요. 아, 떡은 전통과자는 아니고요. 떡은 떡이에요. 엄마랑 같이 인사동 갔어요. 거기 엿 팔거든요. 엿 사 먹었어요. 네, 엿도 전통 과자에 속합니다. 또, 아, 축제 갔어요. 전통 과자라고 하면서 뭘 이렇게 튀겨서 팔았는데 맛있었어요. 네, 뭐였는지 정확하게 나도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전통 과자인가 봅니다. 매잡과 뭐 이런 거였는가? 뭐 이렇게 여러분들은 이미 우리 전통 과자를 많이 먹어봤습니다. 그죠? 2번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을 여러분들이 구별할 수 있는지 없는지, 찾아낼 수 있는지 없는지를 배우는 게 중요한 겁니다. 물론 내용도 여러분들이 몰랐던 사실을 알게 해줄 거예요. 그럼 1문단 읽겠습니다. 뭐라고요? 남자친구 목소리 읽어도 아, 이제 드디어 주문이 또 생겼어. 좋아요.
자, 어차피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을 골라야 돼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중심 문장에 줄치면서 가겠습니다. 자, 옛날에는 어떤 과자를 먹었을까요? 1문단. 우리 조상은 여러 가지 한과를 만들어 먹었습니다. 한과는 전통 과자를 말합니다. 한과에는 약과, 강정, 엿처럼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한과를 주로 시장에서 사 먹지만 옛날에는 한과를 집에서 만들어 먹었습니다. 자, 1문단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 중심 문장 어떤 거예요? 그렇죠. 우리 조상은 여러 가지 한과를 만들어 먹었습니다. 이 문단의 첫 문장이 중심 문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어떤 한과를 만들어 먹었는지, 여러 가지 한과가 뭔지를 이야기하고 옛날에 어땠다 하고 자, 하려고 합니다. 지금 그죠? 자, 이 문단 가겠습니다. 할머니 목소리라고요. 나 할머니 목소리 잘 안 되네. 약과는 밀가루를 꿀과 기름 따위로 반죽해 기름에 지진 과자입니다. 꿀물이나 조청에 넣어두어 속까지 맛이 배면 꺼내 먹습니다. 지금은 국화 모양을 본떠서 많이 만들지만 옛날에는 새 물고기 같은 모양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약과를 만들 때에는 아이고 힘들어, 만들고 싶은 모양으로 나무를 파서 반죽한 것을 그 속에 넣어 찍어냅니다. 할머니 목소리 잘 냈니? 아, 힘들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선생님이 할머니 목소리에 너희들 지금 신경 쓰느라고 중심 문장 못 찾았지? 아니라고? 오, 그럼 잘했는데요. 자, 중심 문장이 어딥니까? 그렇죠. 약과는 밀가루를 꿀과 기름 따위로 반죽해 기름에 지진 과자입니다. 약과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자, 어떻게 만드는지 그 다음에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뒷받침한 거죠. 약과가 어떤 건지. 그럼 여기점에서 여러분 벌써 아, 이 글은 중심 문장이 모두 다 문단의 맨 앞에 와 있구나 하는 것을 눈치챘을 거예요. 그럼 3문단. 아, 또 요구사항이네요. 이제는 할아버지 목소리요. 잠깐만 잠깐만 생각 좀 해봐야 돼. 할아버지. 강정은 찹쌀 가루를 반죽해 기름에 튀긴 뒤에 고무를 묻힌 과자입니다. <laughs> 찹쌀 가루를 반죽할 때에는 물과 꿀과 술을 넣습니다. 그런 다음에 끈기가 생길 때까지 반죽을 쳐서 갸름하게 썰어 말린 뒤 기름에 튀깁니다. 깨, 잣가루, 콩가루와 같은 고무를 묻혀 먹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할아버지 진짜 힘들어. 자, 그러면 이 문단은 뭐에 대한 설명입니까? 딩동댕. 첫째 문장. 강정은 찹쌀가루를 반죽해 기름에 튀긴 뒤에 고무를 묻힌 과자입니다. 강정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 나머지 다른 것들은 강정을 어떻게 만드는지, 어떻게 해서 먹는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와, 너무 잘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아기 목소리. 아기 목소리. <clears throat> 엿은 곡식이나 고구마 녹말에 엿기름을 넣어 잘게 졸인 과자입니다. 엿을 만드는 데 쓰이는 곡식으로는 쌀, 찹쌀, 옥수수, 조 따위가 있습니다. 엿을 만들 때 호두나 깨, 콩 따위를 섞어 먹으면 더욱 맛있답니다. 옛날에는 가랑엿을 부러뜨려 그 속에 구멍이 더 많고 더 큰 쪽이 이기는 엿치기를 하기도 했답니다. 뭐에 대한 설명? 엿. 그렇죠. 중심 문장 어디? 엿은 곡식이나 고구마 녹말에 엿기름을 넣어 달게 졸인 과자입니다. 아, 여러분 성공적으로 다 했습니다. 너무 잘했습니다. 자, 모든 이 문단의 중심 문장은 처음에 와 있었습니다. 그죠? 그럼 밑에 사진 있습니다. 여러분 약과도 강정도 엿도 다 먹어봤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걸 읽고 나면은 약과는 어떻게 만들고 엿은 어떻게 만들고 강정은 어떻게 만드는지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설명해 주는 겁니다. 그지? 자, 사진, 약과, 그 다음 강정, 엿. 이 중에서 난 뭐가 제일 먹고 싶다. 선생님은 강정 좋아해요. 그리고 거기 보면 얘들아 엿 있지? 봐. 깨어놓으니까 구멍이 보이죠? 엿가락이 원래 길잖아요. 그걸 툭 부러뜨렸을 때 구멍이 크거나 많으면은 이기는 거. 그게 바로 뭐야? 엿치기. 그 설명도 4문단에 있습니다. 그죠? 엿치기 해본 친구 있다고요. 네. 뭐 민속촌이나 이런 데 가면 엿을 팔잖아요. 그때 사가지고 툭 깨가지고 엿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선생님은 어릴 때 많이 했어요. 자, 3번 넘어갈게요. 옛날에는 어떤 과자를 먹었을까요? 를 읽고 물음에 답해봅시다. 막 침 넘어가죠. 그 사진 보니까. 우리 조상이 만들어 먹던 과자를 무엇이라고 하나요? 한과 답 나와 있습니다. 그죠? 어디에? 자, 74쪽 1문단에 우리 조상은 여러 가지 한과를 만들어 먹었습니다 하면서 한과는 전통 과자를 말합니다 하고 설명해 줬습니다. 두 번째, 우리 조상이 만들어 먹던 과자는 어떤 것이 있었나요? 이 글을 읽고 답을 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알고 있는 다른 이야기 하면 안 돼요. 책 안에 있는 것만 쓰면 됩니다. 약과, 강정, 엿. 그렇죠? 엿치기는 어떻게 하는 놀이인가요? 엿을 탁 쳐서 부러뜨렸을 때 그 안에 구멍이 크거나 더 많은 사람이 이기는 놀이지요. 선생님 먹고 싶어서 자꾸 말이 꼬여요. 4번 한과에 알맞은 설명을 손으로 이어봅시다. 약과. 자, 어떤 거예요? 찹쌀가루를 반죽해 기름에 튀긴 뒤에 고무를 묻힌 과자는 뭐예요? 그쵸? 강정. 그 다음 쌀, 찹쌀 같은 곡식이나 고구마 녹말에 엿기름을 넣어 달게 졸인 과자는 엿. 밀가루를 꿀과 기름 따위로 반죽해 기름에 지진 과자는 약과. 5번 옛날에는 어떤 과자를 먹었을까요? 해서 각 문단의 중심 문장을 정리해 봅시다. 자, 중심 문장 첫 번째 나왔죠?
뭐라고요? 우리 조상들은 여러 가지 한과를 만들어 먹었습니다. 줄 쳐놨기 때문에 쓰면 됩니다. 두 번째, 약과는 밀가루를 꿀과 기름 따위로 반죽해 기름에 지진 과자입니다. 세 번째, 중심 문장 찾아서 3문단의 첫 번째 줄, 강정은 찹쌀가루를 반죽해 기름에 튀긴 뒤에 고무를 묻힌 과자입니다. 그 다음 네 번째, 엿은 곡식이나 고구마에 녹말에 엿기름을 넣어 달게 졸인 과자입니다. 적으면 되겠죠. 야, 여러분들이 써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죠? 자신이 좋아하는 전통 음식을 친구들과 이야기해 봅시다. 나는 이 중에 뭘 좋아한다? 선생님은 강정. 누구? 아, 자기는 약과를 좋아한다고요? 약과도 맛있어요. 그죠? 약과는 마트에 가면 늘 팔죠. 손든 친구, 엿 좋아한다고요? 근데 네, 엿 먹다가 입 빠진 적이 있다고요. 네, 엿은 쩍쩍 달라붙기 때문에 여러분이 유치일 때 이가 다 썩어 있거나 이미 빠지려고 하는 이들은 엿에 떡 붙어서 빠져나오는 수가 있습니다. 엿 먹을 땐 조심해야 돼요. 그럼 다 같이 이제는 어디로 간다? 자, 가자. 국어활동 16쪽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을 파악하며 글을 읽을 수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했습니다. 1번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을 구분하며 동물들의 보호색을 읽어봅시다. 동물들은 보호색으로 자신의 몸을 지킵니다. 나뭇잎을 기어다니는 애벌레는 초록색이어서 눈에 잘 띄지 않습니다. 나방은 나무껍질과 비슷한 보호색으로 천적을 속입니다. 개구리도 사는 곳에 따라 녹색이나 갈색으로 색깔을 바꾸어 자신을 보호합니다. 카멜레온은 주변 환경에 따라 색깔을 바꾸는 대표 동물입니다. 여러분 책들을 많이 봐서 알 겁니다. 그죠? 자, 사진 보면은 애벌레, 오! 잎, 초록색 잎과 똑같은 색깔이라서 자기 몸을 잘 안 보이게 하고 있어요. 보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방은 오! 비슷한 색이야. 그죠? 주변 색깔과 비슷한 나무 껍질과 비슷한 색이라서 자기 몸이 드러나지 않게 합니다. 그 다음 개구리도 주변에 갈색에 살면 갈색으로 변해요. 초록색에 살면 초록색으로 변하는 개구리입니다. 그죠? 그 다음 카멜레온은 뭐 여러분 알 거예요. 주변 환경에 따라서 자기 몸 색깔을 바꾸면서 자기 몸을 보호하는 대표적인 동물이죠. 천적 하는 거에 밑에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잡아먹는 동물을 잡아먹히는 동물에 상대하여 이르는 말인데 굉장히 뭐 말이 어려워요. 왜 이렇게 이렇게 놨어? 천적은 뭐예요? 자, 어떤 동물이 나를 먹잇감으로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만 보면 잡아먹는 거예요. 그러면 그 동물이 바로 나의 뭐예요? 천적. 그런 거예요. 그죠? 그래서 가끔 여러분들이 뭐 장난으로 친구들 사이에서도 아, 쟤는 나의 천적이야. 참 나만 보면 괴롭히잖아. 이렇게 할 때도 있습니다. 2번 동물들의 보호색을 읽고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을 찾아 정리해 봅시다. 오, 여기는 이제 붙인 딱지 떼놨죠? 그냥 갖다 붙이면 돼요. 한번 붙여볼게요. 이 또 중요한 타이밍에 손드는 친구 꼭 이럴 때 손들죠? 무슨 이야기예요? 선생님, 책에 나오는 사진 있잖아요. 강정 그거 육아 아니에요? 엄마가 그걸 보고 육아라고 했는데. 강정은 쌀강정 그런 거 있잖아요. 살 뻥튀기 엿에 묻혀가지고 납작하게 잘란 거 있잖아요. 깨강정 뭐 이런 거.
아, 속이 시원해. 선생님도 이게 궁금했었어요. 사진을 보고 이건 유과인데 유과를 강정이라고 하나? 이게 무슨 말이지? 하고 한번 찾아봤거든요. 찾아봤더니 아마 이 유과를 강정이라 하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강정이라고 알고 있는 살뻥튀기나 아니면은 콩 같은 거 뻥튀기, 깨 같은 거 이런 걸 만드는 것도 물론 강정이라고 부르지만요. 근데 아마 전통적으로 유과를 강정이라고 원래 불러야 되나 봐요. 근데 우리는 완전히 강정과 유과를 구별해서 유과는 유과, 강정은 강정했는데 원래 유과의 이름이 강정인가 봐요. 좋은 질문이었습니다. 모르는 걸, 궁금한 걸 그냥 넘어가면 안 된다 했죠. 언제든지 질문은 좋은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우리는 2번 동물들의 보호색을 읽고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을 찾아 정리해 봅시다. 붙임딱지 이제는 다 준비됐죠? 자, 중심 문장 뭐죠? 동물들은 보호색으로 자신의 몸을 지킵니다. 첫 번째 문장 맞죠? 잘했습니다. 선생님도 붙일게요. 찍 됐고, 그 다음 뒷받침 문장 1 뭡니까? 나뭇잎을 기어다니는 애벌레에 대한 거. 애벌레 뒷받침 문장 첫 번째 뒷받침 문장 붙였습니다. 띡. 그 다음 두 번째 애벌레, 그 다음 나방, 그쵸? 나방 띡. 그 다음 세 번째 개구리, 개구리가 사는 곳에 바꾼다. 붙였습니다. 여러분도 붙이세요. 그 다음 카멜레온, 카멜레온 선생님 붙였습니다. 쭉, 오, 끝났습니다. 3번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을 잘 찾는지 확인해 봅시다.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을 잘 찾는다. 아마 모두 다 두 동그라미일 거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잘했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칠게요. 깔끔하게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딱 끊을게요. 안녕. 자, 주말 잘 보내고요. 월요일에 만나요.